제가 저 윗세오름을 갔다 온 지 한 사 일이 안 됐는데 또 눈이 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윗세오름이 통제되고 어승생악은 통제가 안 됐더라고요. 근데 이 어승생악은 다섯 시까지 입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게요. 눈 진짜 많이 왔죠? 오, 엄청 예뻐. 근데 어쩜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까? 자, 이제는 필수예요, 여러분. 이거 봐요. 자, 어승생악은 다섯 시까지. 지금 세 시거든요. 집에서 집 치우고 밥 먹고 뭐 하다가 CCTV 봤더니 아, 올라가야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왔습니다. 와, <laughs> 그때 제가 윗세오름 갔을 때 상보다는 좀 높은 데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눈이 한바탕 또 많이 왔거든요. 확실히 눈 많이 오니까 이렇게 또 예뻐졌잖아요? 여기가 다 계단인데 계단도 하나도 없어. 윗세오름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어승생악 오세요. 어승생악은 왕복 한 시간 안 걸릴 거예요. 근데 되게 쉬우니까, 되게 쉬운 반면에 눈이 이렇게 오면 너무 예쁘니까 윗세오름 힘드신 분들은 어승생악 오세요. 와, 와, 진짜 예쁘다. 야, 어머, 근데 너무 예쁘죠? 아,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왔지? 와, 이거 왠지 마지막 눈이 될 것 같아요. 내 예감엔. <laughs> 와, 너무 예쁘죠? 야, 이거 좀 봐. 너무 예뻐. 윗세오름보다 낮은데, 어, 그때 갔던 윗세오름보다 훨씬 낮은데 훨씬 예뻐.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갔을 때 상고대가 별로 없었거든요. 그때 이 주 만에 통제돼가지고 눈이 다 녹았는데 이거 좀 봐. 너무 아름다워. 그리고 제가 지금 늦게 올라왔잖아요. 세 시에. 그러나 보니까 사람이 없어. 너무 예뻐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 너무 예쁜데? 아니, 눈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왔지? 메리 크리스마스. 예! <laughs> 다 왔거든요? 항상 이 자리에서 사진 찍고 이랬는데 아까 해가 엄청 반짝였는데 또 해가 없어졌어. 아, 진짜 좋다. 저 올라온 지 이십 분도 안 걸렸는데 이렇게 예쁘잖아요? 오, 까마귀. 이야, 너무 예쁘다. 아, 오길 너무 잘했.
이게 코스가 짧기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. 그러니까 꼭, 아니야, 이제 눈 안 올걸? <laughs> 우와, 눈 좀 봐. 야, 와, 이렇게 짧은 코스로 이렇게 황홀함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. 다 왔는데. 어, 럭키야. 너무 예뻐. 최고, 최고. 저기가 주차장이에요. 여기. 와, 저 이십 분도 안 걸렸는데 정상이잖아요. 하, 진짜 좋다. 최고, 최고. 와, 여기 문을 안에다가 다 넣어놔가지고 너무 예쁜데? 어승생악 정상. 우와, 눈에 좀 봐. 대박이죠?
어?
내려가야 돼. 해가 보일 생각을 안 하네? 나는 파란 하늘이 샤라라 할 줄 알았는데. 에이씨, 그건 럭키가 아니었어. 좀만 기다려볼까? 와, 이거 봐. 아까 곰탕이었는데 고치고 있죠? 대박. 날씨 좀 보세요. 아까 그렇게 곰탕이었는데 짱이죠? 와, 이거 좀 봐. 하와이 귀여워. 우와, 저 내려갔으면 얼마나 아쉬울 뻔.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야 된다니까요. 와, 대박이지요. 짠. 예쁩니다.
지금 여기 바라보는
와, 진짜 예쁘다. 이 예쁘, 예쁘죠, 진짜로. 이거 좀 봐. 어, 너무 예뻐. <laughs> 그럼 윗세오름 또 얼마나 예쁠까? 또 지금 윗세오름 통제됐잖아요? 근데 지금 가야 예쁘지, 내일 가면 날씨 풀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오늘 내가 어승생악 오길 너무너무 잘한 거지. 저 잘했죠? <laughs> 제가 이렇게 제주에 사니까 한번 어? 오고 싶을 때 이렇게 빠라라라 오고 얼마나 좋아요? 이 길을 봐봐. 난리 났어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! 너무 예뻐. 엎어지지 않게 빨리 내려가 볼게요.